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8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잠깐 요약을 해보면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8장 8절에서 9절인데 8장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총독 느헤미야의 중심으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한 후 학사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어달라 했으며 에스라는 새벽부터 정오까지 율법책을 읽으며 레위 사람들은 에스라가 읽어준 율법책을 깨닫게 하여 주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영적으로 새롭게 회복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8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가 새벽부터 정오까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율법책을 읽어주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8장 2절에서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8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3절이요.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자, 여기서 다시 오늘 3절로 갈게요. 여기서 하나님의 율법책은 8절, 모세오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8장 1절에서 백성들에게 에스라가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와서 읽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모습을 8장 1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이렇게 이들은 학사이자 제사장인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율법책, 즉 모세 오경을 읽어주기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율법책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닌 오늘 본문의 8절에 보시면 그 뒤에 뭐라고 나오냐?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다 낭독하는 것을 깨닫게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뜻을 해석한다는 것은 율법책을 해석하며 율법책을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에스라가 읽었을 때에 해석하는 것은 레위 사람들이 해석을 하며 율법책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그냥 읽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목사님이 강단에 서서 본문을 읽고 해석하는 것처럼 에스라가 성경을 읽었을 때 그 성경의 본문을 해석하는 것은 레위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일일이 찾아가 해석을 해줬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8장 7절 말씀, 바로 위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바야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이 앞에 이름을 부르는 게 레위 사람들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레위 사람들, 이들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름을 불리지 않는 레위 사람들이 백성이 제자리에서 그 율법책을 읽고 있는, 듣고 있는 동안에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율법책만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율법책에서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 레위 사람들이 찾아가서 일일이 해석을 해주고 그들이 깨닫게 해줄 수 있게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예, 이 레위 사람들은 성경 해석뿐만 아니라 음악에서도 찬양 그리고 성전에 관련된 모든 일들을 따로 도맡아서 해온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의 활동을 보시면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역대상, 역대하 여러 군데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부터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26절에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에게 십계명을 받으러 산에 올라갔을 때 십계명을 받고 내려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했어요. 황금소를 만들고 황금소를 우상숭배를 했어요. 그때 이제 모세가 화가 나서 그 돌판을 십계명을 깨면서 우상숭배를 안 한 자들이 나오노라. 그때 레위 자손이 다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을 듣고 그 우상숭배를 한 백성들을 심판을 하는 장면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민수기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8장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 앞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레위 자손들은, 레위 지파들은 다른 지파와 다르게 오직 하나님 성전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의 제사를 위해서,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일들을 위해서 그들은 다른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다른 지파, 11지파들이 11조를 걷어서 레위 지파들에게 먹여서 그들을 먹일 수 있도록 그들에게 11조를 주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그걸 가지고 생활을 하면서 오직 성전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7장 9절에서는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레위 사람들은 재판에도 참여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관련된 모든 일들은 레위 지파들이 무조건 참여를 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요. 신명기 18장 5절이요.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습니다. 레위 지파를 택한 건 사람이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의 지파를 너희들이 따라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역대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15장 22절에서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레위 지파가 여러 가지 많은 일들도 했지만 찬양, 지금으로 말하면 성가대, 찬양팀, 이 모든 것들을 레위 지파에서 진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한두 가지를 진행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배에 관련된, 성전에 관련된, 하나님의 이름으로 관련된 모든 일들을 레위 지파에서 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대하 마지막으로 35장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위에 한번 볼게요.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누구라고요? 레위 지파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레위 지파 사람들이 성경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성전을 건축할 때도 이 레위 지파들이 들어와서 함께 성전을 건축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다시 오늘 본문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는 것은 레위인들이었습니다. 이 레위 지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서부터 시작해서 찬양에서부터 성전 수리 및 율법 해석까지 하나님과 백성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지파의 연결고리의 지파였다는 것이죠. 그렇게 레위 지파가 해석을 해주고 그 해석을 들은 백성들은 말씀을 깨닫고 깨닫게 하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이 그냥 깨닫는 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가 해석을 해줬기 때문에 말씀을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그냥 해석하는 것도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을 비유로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비유가 끝나고 해석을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죽고 나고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그 성경이 해석이 되도록 해석을 하는 모습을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 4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뭐한다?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냥 성경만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깨닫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깨닫게 해줘야 말씀이 자신의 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알고 있는 것과 깨닫고 예수님이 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읽고 끝난 것이 아닌 오늘 본문이요, 해석 후 깨달았다까지 말씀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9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깨닫고 난 뒤에 백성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깨닫고 뭐 한다고요? 우는지라. 다 우는지라. 이 말씀을 깨닫고 백성들은 자신들이 지은 죄를 깨닫고 울었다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뭐를요? 자신의 죄를. 그냥 자신의 죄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깨닫지를 못하고 있던 상황에서 말씀을 듣고 깨달았기 때문에 나의 죄가 있구나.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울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죄가 이렇게 컸구나. 나의 죄가 이렇게 안 좋았구나 하면서 울면서 회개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또한 죄를 짓고 살 때가 많습니다. 오늘 뭐 아침에도 아니면 늘 이번 연휴를 보낼 때도 우리의 죄를 짓고 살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이 죄를 짓고 그냥 막 살고 있다가 예배를 통해서나 아니면 우리가 묵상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때가 있어요. 아, 이 말씀이 나에게 딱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돌아가심을 우리가 알고 나면 내가 나도 모르게 아, 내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면서 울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살다가 정말로 진짜 그냥 막 살다가 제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진짜 목회자가 되려면 그래도 하나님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음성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작정하고 이제 가서 수련회 가서 기도하고 정말로 찬양 부르면서 말씀 붙잡고 그 가운데 주님이 저를 부르는 음성을 듣고 제가 죄인임을 깨달으면서 이 깨닫게 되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저의 죄가 생각이 나면서 눈물이 막 펑펑 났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를 통해 나의 된 것은 다 버리고 주님을 만나 살면은 우리 안에 뭐가 넘친다? 기쁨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울고 있어요. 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 회개가 한 다음에 계속 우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가 뭐라고 말하냐? 레위 사람들에게도 다 함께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가 다 끝났으면 이제 내가 아닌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심으로 우리가 기뻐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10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줘라. 이날을 우리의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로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듣고 내 안에 회개가 있어서 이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내 안에 주님이 들어와서 기쁨이 넘쳐서 우리가 예배당을 나가서 그 기쁨을 여기서 마시거나 먹을 것이 준비 안 된 자들에게 뭐라고 하죠? 나누어 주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받은 이 기쁨을 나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 나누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기쁨을 나눠줄 때 주님을 만나서 기뻐하면서 근심도 없어지고 여호와로 인하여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힘이 난다라고 고백하면서 사람들에게 간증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구약시대에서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회개가 끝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우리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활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고 이 기쁨을 가지고 나가서 주님의 부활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을 다시 틀어주세요. 저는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은혜 받은 내용은 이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연휴라는 제목에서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 이번 연휴 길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됐죠. 지난주 금요일 3일 개천절부터 이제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3일날 저는 연휴 첫날에 따릉이에서 만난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그 망원동에서 따릉이에서 만난 친구들을 만나서 그 친구들을 이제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이런저런 수다도 떨고 맛있는 것도 먹고 1시간이나 기다려서 그 빵을 사와서 금요 기도회에 와서 권사님 그리고 목사님하고 빵을 또 나눠드렸습니다. 그렇게 금요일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토요일이죠. 토요일날, 첫째 주 토요일날 아이들이 한 명도 안 왔어요. 추석이라서 우리 반장이도 시골 갔다고 영상통화 보여주면서 고구마를 캤어요 이러면서 그 고구마 갖고 올 줄 알았더니 안 갖고 왔습니다. <laughs> 자기 얼굴만 하다면서 자랑만 하고 그렇게 해서 못 왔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또 이지호라는 남자친구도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오늘 교회 가나요? 그래갖고 와야 오늘 한다 그랬더니 저는 못 가요. <laughs> 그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이렇게 연락을 해주면서 못 온다고 연락을 왔기 때문에 감사하게 그 토요일 날 아이들이 안 왔지만은 또 저희들끼리 준비하면서 첫째 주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찬양 연습을 하고 찬양 연습이 끝난 후 뮤지컬을 보러 갔어요. 뮤지컬을 오랜만에 또 보러 가서 뮤지컬을 정말로 재밌게 보고 오고 한 며칠 동안 그 뮤지컬 노래들이 계속 제 머릿속에 맴돌았었어요. 그래서 그 뮤지컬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보냈습니다. 그 다음날이 주일이었습니다. 서진모 장로님 오셔가지고 말씀 전하시고 우리가 추석 전날이라서 추석 선물을 다 나눠드리고 그 추석 선물을 안고 저도 이제 부모님 댁으로 향했습니다. 부모님 댁에 갔는데 이미 저희 부모님이 두 분이서 전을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음식을 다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맛있게 먹고, 저는 이제 명절에만 찾아오는 친구가 있어요. 고등학교 친구인데 명절에만 설날 1년에 두 번 봐요. 그 친구가 군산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올라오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명절에만 올라와서 그 친구를 만나서 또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추석 당일날은 가족들끼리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음식을 나누고 음식을 함께하고, 추석 예배를 드릴 때 너무나 좋았어요. 저희가 가정 예배를 이제 추석 예배랑 명절에 설날에만 드리잖아요. 근데 진짜 처음에는 막 서로 웃고 너무 어색하니까. 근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얼굴에 웃음꽃이 피면서 가정 예배가 너무 재밌다. 그리고 저희 하준이가 요번에도 또 처음 참석을 하면서 추석 용돈을 헌금을 하는 또 그런 귀한 추석 가정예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가정예배를 다 드리고 저희 동생네도 와서 밤에 같이 놀다가 밤 늦게 돼서야 저희 집으로 귀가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 날에는 저희 장인 장모님 댁에 갔습니다. 장인 장모님 댁에 가서 밥을 얻어먹고 저는 집으로 오고 저희 아내가 장인 장모님을 모시고 밖에 나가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그렇게 다음 날 또 저는 아이들과 함께 홍대 쇼핑을 갔고요. 저희 아내는 친구들을 만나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연휴가 찾아왔어요. 한글날 9일, 마지막 연휴가 9일 한글날 찾아왔는데 그때 저는 이제 진모 형님, 유성이 형님 만나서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그때 유성이 형님이 민성은 자매님이라고 새로운 또 자기랑 일하는 자매님을 데리고 와서 인사도 하고 식사를 했습니다. 그 민성은 자매님은 우리 선교사님의 일을 또 도와주고 있고, 저희 교회 보시면 3분 영상 보시면은 여기에 마크가 있어요. 저희 교회 마크. 그거를 디자인해줬고, 저건 누려라는 찬양 포스터 저것도 디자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고마워서 저희가 식사를 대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앞에 이제 민성은 자매님하고 일을 계속해서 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자매님이 감사하게도 또 신학대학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들어가지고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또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다시 이제 금요기도 끝나고 밤에는 금요기도회를 가져 비가 계속 내렸어요. 권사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권사님은 제가 오는 것이 빗길에 힘드시니까 안 오셔도 된다고 너무 감사하죠. 근데 저는 혼자 와서 기도를 하고 갔습니다. 기도를 혼자 와서 하고 갔고, 그 다음날 이제 일상이 시작되는 날이에요. 금요일 일상이 시작되는, 저는 이제 오전에 일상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도 이제 일상을 시작하겠죠. 하지만 저희 애들은 학교를 안 갔어요. 저희 아내도 회사를 안 갔어요. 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오전에만 저희 일정을 다 마치고 오후에는 다 함께 찜질방을 갔습니다. 다 찜질방을 가서 그렇게 찜질을 보내고, 그게 금요일 날 이제 권사님한테 제가 금요기도회를 가자고 했지만 저 혼자 와서 기도를 드리게 된 계기가 되었죠. 그리고 어제였죠. 어제가 와서 다시 아이들과 함께 또 추석 그 토요 그 모임을 하고, 저는 찬양 집회 그 끝나고 회의가 있어가지고 회의를 하고 다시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아이들과 함께 이 연휴를 또 뭐 날려 보내야 한다 그래갖고 드라이브를 갔어요. 드라이브를 갔다가 밤 11시에 차가 또 빵꾸가 나가지고 그 사람들을 부르고 보험을 불러서 차를 수리하고 이런 잊지 못할 드라이브를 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이 자리에 섰는데, 이 자리에 서서 제가 연휴를 쭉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되돌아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큐티를 매일 하거든요. 큐티를 매일 보긴 합니다. 큐티를 보고 아침에 일정이 일과가 끝나요. 근데 이 연휴 동안에 큐티를 했는데 쉬는 날 동안, 평일에는 그래요. 바쁘다면서 말씀을 안 봐. 쉬는 날은 또 한 번을 내가 말씀을 보질 않았던 거예요. 이러면서 내 삶이, 이 쉬는 날에 핸드폰은 그렇게 열심히 보고 동영상은 그렇게 열심히 봤는데 어떻게 말씀을 단 한 번도 큐티 빼고는 보질 않았는가. 이 말씀을 봐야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내가 회개하고 또 내 안에 주님이 가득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됐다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이러고 있는데 그럼 우리 성도님들은 어떨까? 당연히 안 하겠죠. 목회자부터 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나왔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은혜 받은 것은 매일 말씀을 읽기 위해서는 내가 매일 말씀을 준비해야겠구나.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 새벽 기도를 해야겠구나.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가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새벽 기도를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부터 내일부터는 새벽 5시 30분에 예배당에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휴일은 쉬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평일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제가 새벽 기도를 이제 매일 말씀을 준비해서 강해 설교를 하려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제가 먼저 말씀을 만나고 제가 먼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붙잡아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오늘 본문처럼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말씀을 봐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보지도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깨닫습니까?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도 말씀을 듣고 해석을 해주고 그때서야 깨닫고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한 것처럼 제가 먼저 말씀을 읽고 새벽 기도를 준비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목회자로서의 삶을 나아갈 때에 우리 성도님들도 제가 당당하게 연휴 기간 동안에 말씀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회개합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 말씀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기 위해서 이 회개하고 제가 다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기 위해서 저도 매일매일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테니 우리 성도님들도 이번 한 주는 정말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생명나무에 핀 웃음꽃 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